안녕하세요. 편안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소형 아파트 매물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해당 호실은 대장상으로 보면 분양 면적은 이십 평이고 전용 면적은 십사 평인 아파트인데요. 실제로 보면 서류상 숫자보다 훨씬 넓어 보이는 아파트입니다. 단독 건물로 된 아파트라서 앞쪽과 뒤쪽 모두 넓은 전망을 보여주는 멋진 주택인데요. 먼저 입구 쪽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아파트 앞쪽 주차 공간입니다. 그리고 밑 통로를 통해 걸어서 들어가면 여기는 안쪽에 있는 주차 공간입니다. 아파트 모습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사 년에 지은 아파트라서 이제 근령은 십 년 정도 되었습니다. 지방 소형 아파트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차장 모습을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올라가서 해당 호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매매하는 호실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가 현관 모습입니다. 자, 여기가 신발장이고요. 자, 여기가 거실이고 또 옆에 주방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베란다가 있고요. 저쪽으로 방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거실 앞에 있는 베란다로 나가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베란다 공간이 아주 넓어 보이는 면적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김해 평야가 펼쳐져 있어서 뭐 막힘이 없는 멋진 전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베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집 내부 모습도 절대 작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창호도 단열 이중 창호라서 단열과 소음 차단도 아주 잘 된다고 합니다. 여기가 주방 현장이고요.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옆에는 널찍한 붙박이장이 있고요. 뒤편 베란다로 나가 볼게요. 여기가 흥동이라서 김해 내외동과 장유, 율하의 중앙에 있는 지역입니다. 저기 보이는 산이 임호산인데요. 뒤편 풍경으로는 임호산 모습이 그대로 보입니다. 여기 살면 아침 저녁으로 참 시원한 기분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붙박이장도 충분한 크기의 장입니다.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여기도 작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화장실이고요. 이 집은 싱글 또는 가족수가 적은 분들이 편한 마음으로 고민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집이라고 생각됩니다. 거실에 작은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소유주께서 원하시는 매매 가격은 일억 원입니다. 보고 싶으신 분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